조용한 공간에서 한 이삼십 분 정도 자기가 혼자서 체크를 하면 그 자기 그 강점이 다섯 개가 찡 하고 떠. 녹색 바탕에 찡 하고 뜨는데 강점 다섯 개가 뭔지 말해줘. 응.
저는 심사, 심사숙고랑 화합이랑 이제 집중이랑
메모 좀 하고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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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공감, 체계.
공감이랑 체계.
응. 자, 아까 말했듯이 대충 이제 잠깐 말했잖아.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강점은 네 가지로 보통 나누어져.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어떤 방향성으로 노력을 하는 데 있어서 사- 생각하거나 어떤 관계를 맺는 방식, 그 다음에 사고하는 패턴이나 방식, 그 다음에 이제 그 노력하는 방식. 노력은 어떤 형, 어떤 방식으로 내가 노력하고 있고, 어떠한 어떤, 어, 그 방향으로 노력하고 있는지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영향력 테마는 내가 영향력 테마는 내가 사회에 어떠한 사람이고 싶고, 어떻게 살고 싶고, 아니면 어떠한 방식의 그 영향력을 미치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거든. 그래서 이제 한 네 가지가 이렇게 분류가 돼 있는데, 그 중에서 영식이 같은 경우는 공감이나 그 다음에 조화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관계 코드라고 볼 수가 있어. 관계 코드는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 방식이란 말이지. 그 이제 사람과 관계를 맺는 방식이라는 거는 어, 공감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보기엔 굉장히 화사해 보여. 그리고 파티같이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기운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굉장히 마음이 온화해. 따뜻하고. 그래서 굉장히 어, 행복하고 따뜻하고 인성이 좋고 이런 어떤 그 약간 부드러운 사람들이야. 그리고 남들의 감정을 잘 알아. 자기가 일단 남들의 어떤 느낌이나 감정 이런 거를 빨리 깨, 깨우친다 해야 되나? 빨리 안다 해야 되나? 어, 저 기분이 안 좋은가 보다. 이러면 안 건드리고 기분이 좀 좋네 이렇게 하는 거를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명환이를 만나면 명환이의 기분을 이 저게 영식이가 더 잘한다는 거지. 문을 열고 탁 들어오는 모습만 봐도 아, 자 지금 건드리면 안 되겠다. 그거 한 거를 안다라는 거지. 어, 그렇지 않나, 영식이는?
네.
어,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나? 아까 그 강점이 딱 다섯 개가 딱 나왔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어? 느낀 걸 한번 이야기 들어보자, 먼저. 다섯 개에 대해서. 맨 처음에
심사숙고.
심사숙고 나왔을 때.
저도 그렇다고 생각해요.
심사숙고의 어떤 측면이
저도 뭐가 주어진 게 있으면은 쉽게 결정한 것보다는 왜 이게 나은지 나은지 더 생각해 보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쉽게 결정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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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좀 생각해보고 그런
음, 음. 결정을 못 내리지.
결정도
아, 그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네,
굉장히 오랫동안 생각해야 된다네.
생각이 좀
깊지, 그지? 그러고 심사숙고 그랬었다고 생각하고 또 강점은 왜 강점이라 했을까? 왜 강점이라 했을까?
자기가 지니고 있는 그런 성격 강한 강함.
어, 어, 우리가 왜 장점이라 안 하고 왜 단점이라고 했을까? 강점이라 했을까?
그 장점은 좋은 점들이 장점이잖아요.
어,
강점은 좋은 점, 나쁜 점 다 포함해서 자기의 그냥 강한 강.
그러, 그렇지, 그렇지. 내가 늘 쓰고 있는 강화된 점, 강점이야. 장점도 아니고 단점도 아니고 강점이야. 음, 이게 나는 이 프로그램에 완전히 단어로 한정되어 있는 히든의 이야기라고 생각해. 강점이라는 거야. 강점은 내가 이것을 어, 쓰기에 따라서, 그러니까 쓰기에 따라서는 쓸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이. 이건 왜냐면 강점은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습관적으로 했었고 늘 하고 있고 숨 쉬면서도 하고 있고 계속 하고 있는 거라서 어, 내가 이 강점을 늘 쓰고 있다라는 건 사실이야. 공감을 뭐 늘 쓰고 있다라는 거지. 그런데 이게 강점이라고 표현했다는 거지. 장점, 단점이라고 표현 안 하고. 그러니까 이게 강화된 점이야. 내가 무조건 쓴다라는 거지. 그러면 강점을 우리가 보통 보면 우리가 살면서 단점을 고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잖아. 응? 니도 단점을 고치려고 노력 많이 하지.
네, 저의 단점 제가 다 저요.
어, 니 단점이 뭔데? 응.
전 저의 최대 단점은 좀 집중력을 안 하는 게 제 최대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친구 하나. 이 집중이 있네. 어. <laughs> 어, 본인 단점은 뭐라고 생각해?
저요.
어, 단점이. 보통 이제 고치고 싶어 했던 게 있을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고쳐야 되는데 이러면서 친구들한테 이야기도 듣고 막 이렇게 했던.
저는 결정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 첫 번째 딱 나왔네, 그지? 어. 근데 이게 강점이라 했잖아. 결정을 못 하는 게 나의 강점이야.
저 근데 그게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네.
어.
저도 그게 단점이라 생각했는데 더 그러면 신중한 것 같아요.
그렇지. 어.
어떻게 보면.
그렇지. 굉장히 신중하다는 거지. 자, 이야기 듣고 보니까 어때? 분명히 자기는 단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강점으로 나왔어.
<laughs> 어떤 생각이 들어?
그냥 강점은 단점도 될 수 있고 장점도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지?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잘, 쓰- <laughs> 잘 써야
그렇지, 잘 써야 되지. <laughs> 바로 이게 강점의 가장 히든이야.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보통 단점을 고치려고 노력하잖아. 근데 단점을 자꾸 고치면 장점이 사라지는 거야. 놀랍지 않나?
네, 놀라워요.
놀랍지? <laughs> 어? 니도 그럼 그걸 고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제가 강점으로.
그렇지. 강점으로 나타나면 그 강점으로 써야 되는 거야. 나중에 보자고 그렇게. 응?
네.
우리가 단점을 고치려고 평생 노력하고 있잖아. 그 단점을 고치지 말고 장점을 강화하는 데 써라 이라거든. 장점으로 쓸 수 있도록 강화하는 데 써란 말이야. 음. 단점을 고치려고 노력하는 에너지에 삼분의 일만 아니 십 퍼센트만 써도 그 노력에 십 퍼센트만 써도 우리 그 강점을 강화시키면 세 배의 효과가 난다. 어떤 데는 업무 효율이 여섯 배까지도 올라가는 사람도 있어. 그건 너무 과장된지 모르겠지만 뭐 자기 말로 그랬으니까. 그런데 한 세 배까지는 능률이 올라가는 거야. 그치? 네가 만약에 신중함을 고민하지 않고 내 신중함이 나의 무기다. 나는 이 신중함이 나의 강점이다. 장점으로 쓰겠다. 이러면 스트레스 안 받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에너지 덜 깎아 먹겠지.
자기 합리화 같은.
합리화 아니야. 합리화는 내가 아닌데 인 것처럼 하는 걸 합리화고, 합리화라는 말 자체는 뭐냐면 내가 벌써 알았어. 약간은 아닌 거를 남들에게 들었어. 아닌 거를 아니라고 부정하기 위해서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걸 합리화라 그래. 그지? 근데 이거는 합리화가 아니고 진짜로 나의 강점이란 말이지. 그거를 어떻게 써야 되느냐. 아, 선생님 들었으니까 이야기해보세요. 어떻게 써야, 어떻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책임이란 코드가 예를 들면 있으면은 저는 책임이란 코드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어 제가 무언가를 부탁을 들으면은 제가 능력 닿든 안 닿든 일단 다 해주려고 해요.
응, 응,
왜냐면 저는 부탁을 거절도 안 하고 거절할 마음도 원래 없었고 그래서 어지간하면 거의 다 들어주는 편이죠.
응, 응, 응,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이제 부탁들이 하나 두 개씩 쌓이다 보면은 또 제가 그걸 또 다 하려고 하거든요.
응, 응,
제가 안 하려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다 하고 싶어서 하는데 근데 이게 너무 많아지다 보면은
응, 응, 응,
다 못하잖아요.
그렇지.
전부 다 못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응, 응, 응.
근데 저는 예, 그래서 이거를 되게 아, 착하다는 소리만 많이 듣고 아, 부탁 되게 잘 들어줬다.
본의 아니게 책임을 질 수 없는 상황으로 가버려. 응, 응,
너는 왜 그렇게 부탁만 잘 들어주고 네 할 건 안 하냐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전 그걸 되게 단점이라 생각했었죠.
어, 응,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들을 수 있을 만큼만 부탁을 들어주고 제 선에서 그 부탁을 끊어 먹게 된다면은 다른 사람들은 이게 당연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게 당연하지 않거든요.
응, 응, 응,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스스로 어느 정도 조절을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그 책임이라는 그런 강점이 저한테 되게 장점으로 발휘가 됐죠.
응, 응.
그러니까 그런 거를 확실하게
넋, 넋, 넋이 빠져서 지금. 뭐, 이야기 들으면서 넋이
네.
그러니까 확실하게 제가 책임을 질 수 있는 거를 확실하게 책임지게 되는 거잖아요.
빠져서. 응, 응, 응,
그럼 저는 그 사람에게 신뢰도가 더 높아질 거고, 저는 저 나름대로 그 책임감 지켰다는 안도감을 느낄 거고, 만족감도 느낄 거고.
어, 음, 음. 그러니까 그 코드를 알고 난 뒤에 나의 책임이라는 어떤 그 역량, 그 강화, 강점을 잘 쓰는 방법을 찾아낸 거네.
저는 제 코드에 대해서 그렇게 했었죠. 네. 네. 그런데도 아직까지는 힘든 부분들이 많은데, 왜냐면 새로운 부분에 맞닥뜨리면 또 똑같이 힘들거든요.
응, 응, 응.
그래도 그게 이제 책임이라는 단어로 제 그런 성향이 이제 단어로 성립이 되니까 내가 지금 어떤 걸 하고 있을 때, 아, 내가 이런 책임이란 코드를 다시 사용하고 있구나.
힘들지만, 응. 차츰차츰, 응, 응, 응,
이런 거 인지하면은 조금 더 편하죠.
응. 그렇지.
수습이 되죠, 일단.
응, 응,
그 수습이 일단 저지르고 나서라도 수습이 되니까 그게 도움이 되죠, 저한테는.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한 코드만 봤을 때는 일단 그렇게 예를 들 수가 있어요.
응, 그러게. 본인은 혹시 단점 뭐 혹시 기억, 본인이 스스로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 있는가?
전 되게 차갑다는 소리 많이 들어서
아, 전혀 안 차갑게 생겼는데.
네, 무뚝뚝하다 뭐 이런.
아, 그러면 나중에 강점이 나오면 결단력 있는 게 나올 수가 있겠네. 그지? 그지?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것을 사실은 자기의 강점을 자기가 알면, 아, 내가 이걸 쓰고 있구나. 이 자리에서 이걸 쓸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 내릴 수 있다는 거지. 그 이제 이 강점은 때와 장소를 가려서 쓰는 게 중요해. 내가 그걸 안 쓸 수는 없어. 내가 차가웠게 느껴지고 뭔가 어, 단호하다라고 느껴지는데 그걸 갑자기 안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 그리고 나도 모르게 한단 말이야. 어떤 상황이 돼서 한다고. 그 상황이 딱 오면 그걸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그걸 고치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거를 고치기보다 거기에 맞는 자리에 잘 쓰면 그 자리로 가면 내가 늘 적성 이야기할 때 이런 이야기 하는데 어, 몸에 맞고 내 성질에 맞는 일을 하면 건강하게 오래 살고 일도 잘 된다. 몸에 안 맞고 내하고 성질하고 반대되는 일을 하면 병 걸린다.
돈은 조금 벌지 몰라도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지.
대표적인 게 대표적인 예.
<laughs> 공감되는 거야? 어. 어쨌든 어, 체질과 자기 성향에 맞는 일을 택한다라는 거 굉장히 행운이야. 물론 자기한테 주어진 일을 성취해 나가는데 어려움이 따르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자기가 그것을 해 나갈 때 아, 내가 이것을 즐겨서 잘하고 있구나라는 거 느끼고 이게 큰 무리가 없이 계속 할 수 있고 발전이 계속돼 나간다면 굉장히 입장이 좀 다르다는 거지. 자기한테 잘 맞아야 된다는 거야. 그 맞는 일을 옷에 찾아주는 게 지금 국가에서 완전 범국가적으로 적성 찾아주게 하잖아. 그지? 그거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음, 지금 좀 전에 음, 이제 영식 같은 경우 어, 좀 전에 말했듯이 신중함이라는 코드, 심사숙고라고 그랬지. 이 코드는 굉장히 심사숙고하는 거야. 앞뒤 다 재고, 그리고 물건을 하나 사러 가도 어, 아마 몇 번을 재야 될 거야. 그지? 이거는 이거여서 안 되고, 이건 이거여서 안 되고, 이건 이거여서 안 되고, 이건 이거여서 안 되고. 되고가 없는 거야. 안 되고에서 출발한 거지. <laughs> 안 되고에서 최고로 덜 안 되는 걸 찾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그 중에서 최고 그나마 나은 걸 찾는데 영식이 같은 경우는 찾으면 최고 안 되는 게 덜한 걸 찾는 거지. 어, 이해되나?
네.
어? 어, 얼마나 살 때 피곤하겠어.
근데 그렇게 해야 저는 저는 그게 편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지 내가 잘 샀다고 생각이 그때부터 드는 거야.
그렇게.
그치?
네.
그러니까는 이제 그냥 이렇게 물건을 샀잖아. 그러면 계속 거기에 대한 마음의 걸림이 생겨. 저울질을 해볼 수 있는 몸이 넉다운 될 때까지 저울질을 해봐야지 이제 편안해지는 거야. 거기다가 초점이 있으니까 한 개 꽂히면 더 심해지겠지. 초점은 뭐냐면 포커스라 해가지고 어떤 일이나 어떠한 상황에 어, 될 수 있으면 이거는 이제 포커스는 물체가 없으면 포커스를 못 잡잖아. 그지? 물체가 있어야 포커스를 잡잖아. 카메라 포커스 잡을 때 물체 없이 잡아지나?
아니요.
안 잡아지잖아. 먼지 찌꺼기라도 있어야 잡아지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포커싱 한단 말이야. 그러면 주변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그러니까 주변이 안 보이는 거야. <laughs> 눈에 빼는 게 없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일을 할 때는 그 일만 보이는 거야.